람머스 노궁.
짭찬이 온다, 짭찬이.
<laughs>
아! 볼치야 대신 죽어!
노궁.
슬로우, 오! 와! 야, 방금 뭐야?
와! 탑신병자 듀오라고요? 아, 탑신 두 명 모이면 무적인 거 몰라?
뭐야? 화장실 갔다 오자마자 채팅창에 오른 똥챔이 보이네?
<laughs>
죽여 살려, 이걸. 이번 판 스포일러 하나 해도 돼?
어떤 거?
이번 판 신드라 솔킬 내고 쏘 섹시 할 거야.
오케이. 아, 기대한다고, 기대한다고.
스포일러 여러분,
네, 이기자고 이 판.
X 조금 높으면 안 믿어.
어우 쉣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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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와,
믿고 있었다고.
과학이다, 과학이야.
근데 람머스가 이래 낀 거 같나 보다. <laughs>
오, 진짜.
믿고 있었어 킹텀. 뭐야 2렙인데?
오케이.
뭐지? 3렙이다. 아, 3렙 동선 지리네? 어이구. 저튜브 구독자인가? 3렙 동선 지리네. 바로 경험치 먹고. 나이스!
와우. 간다고 캐리.
나이스 와과쿤. 아, 이거 와든가? 잘 살리지? 아, 잘 살린다 쟤.
아, 나 죽었다. 아, 뭔 람머스야. 아!
개 고수래, 개 고수래, 개 고수.
아, 우, 빡쳐.
죽었어 알지?
우.
아, 씨. 아, 너무 아쉬운데? 이거 막아줘야 돼, 막아줘야 돼. 오케이. 구르는 거 막아줘야 돼. 신드라 어딨냐? 안 보인다. 와과쿤 나이스! 신드라 안 보여, 신드라 안 보여.
와우. 오케이, 오케이. TT.
내 플래시 있을 텐데.
보여주나?
어이! 어이! 야, 너 풀 왜 써?
와우. 아, 나이스.
좀 말괄량이네 이거. 오!
오. 아, 진짜, 씨. 아, 진짜 짭찬이 저거 저거 죽어가고.
아, 존나 잘 치네. 아, 아깝다. 짭찬. 야, 너 뭐하냐? 끌어! 땡겨! 땡겨!
보여줘!
어우,
깨비. 람머스 노궁.
짭찬이 온다, 짭찬이.
<laughs>
아! 볼치야 대신 죽어!
노궁, 노궁, 람머스.
아, 내가 끌어주려 했는데. 나이스.
깨비.
불치야 대신 죽어는 편집해야겠다. 불치야 대신 죽어! 불치야 대신 죽어! <laughs> 아, 너무 정없나?
<laughs>
불치야 대신 죽어 좀 그랬나?
저 약간 쓰레기긴 했어.
아니지, 아니지. 방금 보았죠? 근데 제가 지켜주는 거 봤죠? 여기 그랩 대신 맞아주는 무빙 봤죠? 또 미드 라이너의 큰 항목은 갱 회피죠.
topline은 갱을 당해야지.
갱 당하고 이제 정글 차이 외쳐야지.
<laughs> 지금 당하고 있음.
좋다, 이거 좋다. 지금! 이미 맞았어!
DJ 부자님 별풍선 5개 감사와콰.
보여줘, Q. Q. 뭐해?
Last Jax Jax Jax.
왜 Q를 안 써?
Q 없어?
와, 진짜, 와.
어? Q가 없었나?
아니, 있었.
아닌데? 없을 리가 없는데?
오. <laughs>
뭐지? 버그인가?
진짜 레전드네.
아니면 심리전 한 건가? 그러니까 일부러 아낀 건가?
그런 거 같긴 한데.
너무 집에 갈 때까지 아낄 것 같은데 저거? 넥서스 설 때까지.
진짜 레전드였어 좀.
아, 근데 뭐 저 이해는 가. 근데 저거 일부러 안 쓰는 것도 기록이네.
자신의 그걸 못 믿었나봐.
가라. 렉사이 뿌.
아, 진짜 미친놈.
렉사이 참 잘해.
이거 람머스 람머스.
가. 뽀삐 오타?
법이 못하.
뭐야 이거?
아, 아, 살려줘.
Hello! 아, 도망가! <laughs>
아! <laughs> 고마워. 그거 죽일 수 있니?
Airborne 가능.
가는 중, 가는 중.
나 스킬이 없어 근데. 슬로우. 오! 와! 야, 방금 뭐야?
아!
소프라노 뭐야?
후!
<laughs> 뭐 방금 여자 목소리였는데?
<laughs>
아니 레넥톤의 목소리가 아니었는데 분명.
후! 후후.
이제 내가 bottom을 가는 게 낫겠지? 1차 있으니까. 와, 그냥 top은 고속도로네.
당연하지.
아, 이거 쏠지 못하겠는데 이거. <laughs>
얘 뭐 플래시 있어?
걔 아무것도 없어.
얘 죽였어.
걔 누구야? 아, 빠삐네?
빠삐. 살려주실 분 괌.
어이구. 어이.
살려주실 분 괌.
내가
와, 아이! 아이고.
와, 이걸 살아?
오!
와, 이걸 사네. 텔포.
어?
오니?
<laughs> 다른 애가 대신 죽었어.
으아!
와, 나이스. 나 텔 있어, 텔 있어, 텔 있어.
알려주세요! 어, 뭐야? 오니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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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텔 탔어.
아, 징크스.
간대.
좀 무리 아닌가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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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아니야.
Airborne!
징크스, 우! 타워 깨고.
모셔! 야, 우리 이렇게 불도저냐?
이 새끼 죽이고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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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죽여, 다 죽여.
<laughs>
아!
야야야야야! 아멘.
저시게.
아, 버려, 버려!
후!
오!
아! 아!
빵!
아우, 뭔가 아쉽다.
파!
<laughs>
파! 파!
튀어, 튀어, 튀어!
파!
개웃기네.
불치야 대신 걸려!
와! 아! 갔다. 깨비.
아, 몸을 던졌어야지 불치야. 아, 너 돈도 안 주는.
<laughs> 천천히 하자. 다시 좀 텐션을 되찾자.
텐션을 낮추자고?
아니, 좀 약간 템포를 낮추자. 오늘 너무 너무 빨라. 내 템포가 너무 빨라.
템포 조절, 그렇지.
너무 신났어.
나 맨날 이러다가 져.
<laughs>
지금 나 듀오 할 때 자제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알죠? <laughs> 듀오 할 때는 굉장히 조심해.
지금 조신한 거야 지금?
그럼 듀오 할 때는 소이지도 잘 안 해.
오우. 어우, 쉣.
우리 오레이디네? 오, 잠시만. 야, 우리 오레이디네? 거기 신드라 없긴 해? 잠깐만.
아니, 왜 끌려?
나 좀. 아, 이러면 이긴다. 이러면 이긴다.
오케이. 람머스 죽여줘.
잠깐만. 여기 신드라가 나타나지 않을까?
오케이.
그렇지.
나 가는 중. 까비.
저거 못 끄냐? 불치야.
가자!
나이스!
와우.
궁 5초긴 한데. 아, 바로?
바론 치다가 싸워도 돼.
바로? 오케이, 오케이.
싸우자.
야,
이거 봐줘야 돼, 이거.
내 원래 루시안 죽었다.
오케이, 죽였어. 우리 이길 듯? 이거.
근데 상대 원딜 있다? 아직?
오케이.
상대 원딜 있어?
이거. 일단 쓰레쉬.
오케이. 내가 왜 다 킬 다 먹냐?
빼자. 이 정도 하면.
아, 이거 이렇게 하냐?
나왔어.
야, 자, 지금 살았다. 나이스.
나이스, 이겼다.
나이스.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이겼어.
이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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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
<laughs>
오!
나이스. 아, 달달하다.
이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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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 옴조직.
진짜로 들어버렸다. <laughs> 어우, 귀 간지러워. 이거 그냥 바론만 묻혀놓자, 미니언에. 뭐야, 내가 왜 끌려 이거.
조심, 조심.
나이스.
뭐지?
달달.
람머스 포기했나 본데? 안 보이는데, 모습이?
<laughs> 나갔나봐.
아, 근데 람머스는 억울할 만하다.
그러니까 인정. 람머스 개 잘했는데 불쌍하다. 와, 까비. 인형 뽑기 한번 하자. 뽑기. 나이스.
아.
아, 이제.
재밌었다 이 판.
아, 미도로 나쁘지 않아, 아직.
<laughs>
아직 죽지 않았어.
아, 오늘 마법의 주문 안 통했네. 다행히.
근데 나도 사실 이길 것 같을 때만 해.
<laughs> 나이스 나이스. 아주 좋아.
야, 딜그래프 봐. 아니, 불추 딜 많이 넣었다.
뭔데?
아, 근데 렉사이 엄청 잘했는데 왜 이렇게 딜이 안 나와 보여?
오. 그러니까 렉사이랑 똑같네. <clears throat> 뭐지?
렉사이 잘했는데? 열심히 돌아다녔는데?
오른도 은근 나오네 딜.
아, 근데 오른은, 미드 오른은 진짜 안 나와.
<clears throat> 안 나오는 편이야 이게?
응. 진짜 안 나와.